우리의 신념과 의지 단결로서 우리들 자신의 생명과 생활, 미래를 지켜내자.
결사의 정신으로 당정책 관철에 떨쳐나서자.
지금 황해남도와 황해북도, 평안남도, 평양시를 비롯한 각지 협동벌들에서 고도의 긴장성과 대중적인 방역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가물 피해를 막기 위한 사업이 계속 과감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각 도시 군들에서는 가물 피해를 받을 수 있는 밀보리밭, 벼모판들을 빠짐없이 장악한 데 기초해서 강무기를 비롯한 여러 가지 관수 설비들과 물 운반 수단들을 총동원해서 포전들에 대한 물주기를 집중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물 피해 막기에 필요한 영농물자를 최우선적으로 보장하면서 양수 설비들이 만가동할 수 있도록 필요한 대책을 적극 따라 세우고 있습니다. 각지 농업근로자들은 올해의 기어이 풍요한 가을을 안아올 결의 드높이 영농작업들을 일정대로 내밀면서 여러 가지 관수 방법들을 받아들여서 물을 충분히 대주는 것과 함께 효능 높은 영양액과 성장 촉진제를 분무해 주어서 농작물의 생육을 보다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기 지역 자기 단위 농사를 당과 국가 앞에 전적으로 책임진다는 입장에서 자연의 도전을 물리치기 위해 떨쳐나선 각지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 성중앙기관 정무원들의 적극적인 노력에 의해서 가물 피해를 막기 위한 투쟁은 계속 줄기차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각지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고도의 비상방역 태세를 유지하면서 모내기를 힘있게 다그치고 있습니다. 신의주시 석화협동농장의 일꾼들과 농장원들은 모내기를 최적기에 끝내기 위해서 조직사업을 짜고들어 일정 계획대로 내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농장에서는 최대 비상방역 체계로 넘어간 데 맞게 방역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모내기 전투 조직과 지휘를 긴장하게 짜고 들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월 중순에 모내기를 진행하여 다수확을 낸 경험에 비추어서 올해는 지난해보다 한 주일 앞당겨 진입하였습니다. 모내기 속도와 질이 모내는 기계 운전공과 뭐 공급수들이 역할에 달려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그들이 책임성을 높여오신다.
우리는 새로 개조한 모내는 기계로 처음 모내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내는 기계의 특성에 맞게 기계의 성능을 깊이 파악하고 빈포기가 생길세라 모 공급을 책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리원시 미곡협동농장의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도 기기와 비중을 최대로 높여서 모내기 시작부터 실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비상방역 대전에서도 지금의 또 이 모내기 전투에서도 승전고를 울릴 열의로 온 농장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고도의 긴장성을 유지해서 제정된 방역 질서를 더욱 철저히 지키면서도 모내기 최적기를 원만히 보장하기 위해서 어, 우선 모내는 기계의 가동률을 최대로 높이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력 조건에 따르는 평당 포기수와 포기당 대수를 정확히 보장하면서 모든 모내는 기계들이 망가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멋두는 기계의 가동률을 최대한 높여서 멋두기 노력을 줄여가면서도 뭐를 원만히 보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개성시 개풍구역 의포협동농장의 일꾼들과 농장원들도 논소래치기와 모기르기를 따라 세워서 모내기를 적극 다고치고 있습니다. 이들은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심하고 가물이 지속되는 불리한 조건에 맞게 성장 촉진제와 영양 강화제를 한 주일 간격으로 분무해주는 등 변모 비배 관리를 책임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모내는 기계 운전공들과 모 공급수들은 필지별 모 상태와 모내기 방법에 따라서 평당 포기수와 포기당 대수를 정확히 지키고 기대마다 만과를 걸어서 드넓은 풍덕벌에 푸른 주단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전국적인 악성 전염병 전파 및 치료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국가비상방역사령부의 통보에 의하면 오월 십삼일 저녁부터 십사일 열여덟 시까지 전국적으로 이십구만 육천백팔십여 명의 유혈자가 새로 발생하고 이십오만 이천사백여 명이 완쾌됐으며 열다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지난 사월 말부터 오월 십사일 열여덟 시 현재까지 발생한 전국적인 유혈자 총수는 팔십이만 육백이십여 명이며 그중 사십구만 육천삼십여 명이 완쾌되고 삼십이만 사천오백오십여 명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사망자 총수는 마흔두 명입니다. 지금 국가적으로 방역전의 승세를 주동적으로 틀어쥐고 전염병 전파 사태를 신속히 억제하기 위한 긴급 대책들이 전격적으로 취해지고 있습니다.
모든 도시군들이 지역별로 완전히 봉쇄되고 사업단위, 생산단위, 거주단위별로 격폐된 데 이어 엄격한 전주민 집중 검병 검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건 방역 부문에서는 유혈자들의 병경과 특성들을 치밀하게 관찰하고 과학적이며 합리적인 치료 전술을 확정하는 사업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전국의 보건기관들에서는 환자 치료 과정에 얻은 경험과 비방, 약물의 효과와 부작용, 회복 기일 등을 구체적으로 분석하고 올바른 치료 방법을 세우기 위한 사업이 긴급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계적인 악성 전염병 피해 상황입니다. 십사일 스물네 시 현재 전 세계적인 감염자 수는 오억 이천팔십일만여 명, 사망자 수는 육백이십팔만 칠천오백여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는 세계의 거의 모든 나라와 지역에서 주되는 비루스로 유행되면서 감염자 급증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어느 한 나라의 과학자들이 밝힌 데 의하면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가 델타 변이 비루스와 같은 기존 변이 비루스들보다 증상이 경한 것으로 보이지만 세계적 범위에서 병원들의 능력을 압도할 가능성이 의연 존재한다고 합니다. 러시아의 보건 전문가들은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의 감염력이 매우 강한 것만큼 공공운수수단과 상점, 극장, 영화관, 음악당 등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실내 공공장소에서와 행사를 비롯한 집체 모임 시 이 비루스에 의한 감염률이 높으며 특히 감염자와 오랫동안 한 장소에 함께 있는 것은 위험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어린이들, 특히 열두 살 이상 세 살 미만 어린이들에게 있어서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는 델타 변이 비루스보다 더 위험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일월 초 인디아, 브라질 등에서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 관련 사망자들이 나온 가운데 언론들은 미국의 감염자 수가 두 배 이상으로 증가하고 신형 코로나 비루스 감염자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 감염자라고 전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 전파로 해서 보건체계가 커다란 압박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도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의 전파로 해서 전염병 형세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초까지도 전국적인 사망자 수는 이만 명이었지만 최근 석 달간에 일만 명의 사망자가 더 늘어나 현재 사망자 수는 삼만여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 뉴멕시코주에서 들불이 발생해서 피해를 입었습니다. 한 달가량 지속된 들불로 천여 평방킬로미터 이상의 면적이 불에 탔다고 합니다. 현재 이 지역에서는 건조한 날씨와 센 바람까지 불고 있어 피해 규모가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중국의 여러 지역에 폭우가 내려 피해가 났습니다.
광동성과 복건성 등 여러 성과 지역에서 하루 동안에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려 이만여 명의 주민들이 피해를 입고 이천여 헥타르의 농경지가 못쓰게 됐다고 합니다. 또한 건물들이 물에 잠기고 교통이 마비됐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강화되는 북부 고기압의 편도를 따라 흘러드는 찬 공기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십이일부터 낮아지기 시작한 전국 평균 최저기온이 오늘 평균보다 삼 내지 오 도 더 낮아져서 날씨가 아침에는 좀 쌀쌀했습니다. 위성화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북부 내륙 지역에서 개였다가 오후부터 흐렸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였습니다. 자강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아침에 안개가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아침 최저기온은 칠 도였습니다. 그리고 낮 최고기온은 이십일 도로서 평년보다는 이 도 낮았고 어제보다는 삼 도 높았습니다. 오늘 밤에는 북부 내륙 지역에서 대체로 흐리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북부 지역을 지나가는 약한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북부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사이에 여러 지역에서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황해남북도, 개성시, 강원도, 함경남도 바닷가 지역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는 오전과 오후 사이에 구름이 끼면서 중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오후 한때 약간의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기온은 오늘보다 약간 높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오 도 정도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촌내 지방으로서 이십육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인 후 오전부터 흐렸다가 저녁에 점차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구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인 후 오전부터 흐렸다가 저녁에 점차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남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으며 함경남북도 해상은 개였다가 흐리고 강원도 해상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남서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전반 해상에서 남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조선동해에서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조선서해에서는 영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오월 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예견되는 지자기 폭풍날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료에 의하면 지구물리학적 요인에 따라서 이십사일에 활성이 약한 지자기 폭풍이 이십일일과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십칠일에 지자기권의 섭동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고혈압과 협심증, 심장기능 부전을 비롯한 순환기 질병 환자들은 이날들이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돌려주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